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48번 강의 등간격에 대한 뉴턴 보간입니다. 1차 기울기, 2차 기울기, 그리고 n차 기울기의 개념이 등간격에서는 파스칼의 삼각형처럼 계수가 아주 단순해집니다. 그리고 다항식은 이항계수의 형태가 되기 때문에 보간 다항식이 상당히 쉬워집니다. 등간격에서 전진차분을 먼저 볼까요? 일정한 간격을 h라고 할 때 x좌표는 x0 더하기 sh라고 둡니다. 여기서 s는 정수 인덱스로 0부터 n까지 배치가 되고요. 등간격인 경우에 대해서 2차 기울기를 계산해 볼까요? 1차 기울기에서 1차 기울기를 빼고 전체 구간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전체 구간의 크기는 2h가 되고요. 이것을 간단히 하면 이와 같은 수식이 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연산자를 도입을 합니다. 델타 스타라는 차분 연산자인데요. 전진 차분 연산자와 이와 같은 관계를 이룹니다. 그러면 2차 기울기는 등간격인 경우에 2팩토리얼분의 h제곱분의 1이고요. 이와 같은 가로 안에 수식이 됩니다. 높은 차수의 전진 차분에 대해서도 3계 기울기, 4계 기울기 등을 계산하면 이와 같이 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전진 차분 연산자 델타 스타에 대해서 결과를 정리해 볼까요? 새로운 전진 차분 연산자 델타 스타에 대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파스칼의 삼각형과 관계가 있습니다. 0차 기울기에 대해서 계수가 1이죠. 1차 기울기는 1과 1이 됩니다. 2차 기울기는 1, 2, 1이 되고요. 3차 기울기는 파스칼의 삼각형처럼 합으로 주어집니다. 1, 3, 3, 1이죠. 마찬가지로 1, 4, 6, 4, 1 계속해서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룹니다. 하지만 부호가 교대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반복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고요. 플러스고 다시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이고 마이너스이죠. 새로운 전진차분 연산자 델타 스타에 대해서 쉽게 결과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가 0으로 접근할 때 오른쪽에 극한은 함수의 k계 미분이 됩니다.
이번에는 독립변수 x를 새로운 변수 s로 바꿉니다. 먼저 변수의 원점을 s는 0로 만들기 위해서 x-x0로 하고요. 등간격의 크기로 나누면 s값은 0, 1, 2 이와 같이 정수로 바뀌겠죠. 이와 같이 좌표 변환하면 주어진 다항식은 이와 같은 식으로 바뀝니다. S라는 변수에서 1을 빼고 2를 빼고 이와 같이 정수를 빼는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h의 거듭제곱은 분모에 있는 거듭제곱과 서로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와 같이 간단해지는데요. 일반적인 간격에 대한 전진차분 다항식에서요. 차분 연산자를 바꾸고요. 다항식도 바꿉니다. 그러면 h의 거듭제곱은 서로 상쇄가 됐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식으로 나타납니다. s-0고 s-1을 곱하고요. 계속 이와 같은 곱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서 순열 조합에서 공부하는 조합을 계산하는 값을 이항계수라고 정의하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다항식을 간단하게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수식으로 한 줄로 나타낼 수 있겠죠. 이것이 바로 등간격에서 뉴턴의 전진차분 보간 다항식이 됩니다. 이항계수는 순열 조합의 공식을 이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쉽게 나타낼 수 있고요. 델타 스타 연산자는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쉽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뉴턴의 다항식이 아주 간편하게 계산할 수 있겠죠. msharpmath에서는 이항 다항식을 아주 편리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binomial이라는 함수를 이용하고요. 5차의 이항계수를 계산하는데 분수 형태로 나타내겠습니다. 결과는 이와 같이 되고요. 다항식을 상수항부터 쓰면 상수항은 제로이니까 이와 같이 1대1로 매칭 되겠죠. 이번에는 등간격에서의 후진차분입니다. 전진차분과 마찬가지로 후진차분에 대해서도 새로운 독립변수 s를 도입합니다. 마지막 데이터 xn이 기준이 되도록 좌표 변환을 결정합니다. 그러면 다항식은 이와 같이 단순해지고요. 마찬가지로 후진차분에 대한 새로운 연산자를 정의하면 h의 거듭제곱은 서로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간격에 대한 후진차분 다항식은 이와 같이 단순하게 표현됩니다. 새로운 후진차분 연산자이고요. 이항계수를 이용해서 s에 대한 다항식으로 표현됩니다. 최종 결과는 이와 같이 한 줄로 나타낼 수 있겠죠.
여기서 새로운 후진차분 연산자 역삼각형 스타는 파스칼의 삼각형과 같은 원리로 계수가 계산됩니다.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교대로 바뀌고요. 전진차분과 다른 점은 시작점에서 뒤쪽으로 첨자가 내려가는 것이죠. 앞에서 도입한 두 가지의 차분 연산자를 다시 살펴볼까요? 1차 기울기 연산자이고요. 스타가 붙은 연산자입니다. 구간이 일정한 경우에 이러한 관계가 이루어지고요. 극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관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연산자는 서로 독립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가지 표현을 함께 사용하는 이유는 이 두 가지 연산자가 수치 미분 등의 이론 분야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의 논의를 예제를 풀어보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4번입니다. 아크탄젠트 함수에 대한 데이터를 h가 0.2인 등간격으로 0부터 3까지 배치를 합니다. 전진차분과 후진차분을 이용해서 x는 0.27에서의 보간값을 구하는 것인데요. 어떤 차분법을 이용해도 보간값은 같겠죠. 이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함수에 x값을 대입해서 먼저 함수값을 구합니다. 함수값을 이용한 1차 기울기, 즉 직선의 기울기죠. 예를 들어 이 점에서의 2차 기울기의 값은 앞에서 3개의 함수값을 이용해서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하죠. 1, -2, 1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은 이와 같이 값이 나옵니다. 유효 숫자를 4자리만 썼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죠. 그러면 P3S 3차 다항식은 앞에 있는 계수 0과 0.1973, 마이너스 0.01428, 마이너스 0.008913을 갖다 쓰고요. 하지만 다항식을 이와 같이 항상 전개할 필요는 없겠죠. 마지막으로 x값이 0.27이니까 좌표 변환에 의한 s값은 1.35가 됩니다. 이것을 대입해서 보간값은 0.2635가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후진차분표를 만듭니다. 후진차분에 대해서는 마지막 데이터 0.6을 이용해서 좌표값은 마이너스 1.65가 되고요. 3차 다항식은 마지막 줄에 있는 원소들을 이용해서 3차 다항식이 구해집니다. 여기서는 s에 대해서 0 더하기 1 더하기 2와 같이 증가하는 순서가 되겠죠.
여기에 s는 마이너스 1.65를 대입하면 0.2635가 됩니다. 당연히 앞의 경우와 같은 결과이겠죠. 참고로 참값은 마이너스 0.2637로 상당히 비슷하죠. 앞에서 사용한 전진차분표와 후진차분표를 따로 모아서 썼습니다. 실질적으로 값은 모두 똑같죠. 단지 차이는 위로 올라가는 방향인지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인지 순서만 차이가 납니다. 모든 데이터는 같은 값을 가지고 있죠. 실제 계산 과정은 간격이 등간격이든 비등간격이든 동일한 함수를 사용합니다. 사실 등간격에 대한 보간 다항식은 수치 이론을 개발하는데 주로 사용됩니다. 프로그램에서는 등간격에 대해서 따로 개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msharpmath에서 앞에 문제를 다시 풀면요. dot 함수 interp를 이용하고요. X에 대한 데이터가 있고 Y에 대한 벡터 데이터가 있죠. 그리고 X는 0.27에서의 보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쓰면 답이 바로 나옵니다. 예제 5번입니다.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을 생각해 볼까요? 구간을 등간격으로 나누고 다항식의 차수가 6차식, 8차식, 10차식인 경우에 대해서 보간 다항식을 구하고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계산량이 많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이용할게요. 먼저 함수를 정의하고요. 함수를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차수가 6차부터 8, 10에 대해서 do loop를 돌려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당연히 interpolation 하는 함수가 들어갈 것이고요. 최종 결과는 이와 같이 되고요. 6차 보간 다항식이고요. 8차 보간 다항식입니다. 10차인 경우에는 이와 같이 녹색으로 나타냈습니다. 이것을 그림을 그려볼까요? 먼저 구간 마이너스 5부터 5 사이에서 원래 주어진 함수를 그립니다. 그리고 보간 다항식이 이 함수에 얼마나 가까운지 그려보겠습니다. 6차 다항식인 경우이죠. 생각보다 오차가 크네요. 차수가 낮아서 그럴까요? 그러면 8차식으로 올려보겠습니다. 8차식에 대한 보간 다항식입니다. 오차가 훨씬 더 커졌네요. 10차로 차수를 올리면요, 오히려 더 커집니다. 이와 같이 보간 다항식이 차수가 커질수록 경계값에 가까운 점에서 오차는 훨씬 더 커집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구간의 양끝에서 보간 다항식의 행동은 전혀 보간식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고차 다항식을 이용한 보간은 그다지 바람직하지 않겠죠. 결국 부분 구간에 대해서 저차 다항식을 이용한 보간, 이것을 spline이라고 하죠. 그래서 뒤에서 spline 보간에 대해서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프로그램 msharpmath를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론적인 내용은 앞에서 이미 다 다루었는데요. 하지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구간이 주어지고 그 사이에서 어떤 다항식으로 보간을 한다고 할게요. 구간은 계속 이와 같이 주어지고요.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각 구간에서 이와 같이 다항식이 주어집니다. 이것을 우리는 spline 행렬이라고 정의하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부분 구간 다항식을 처리하겠습니다. spline 행렬의 첫 번째 열은 구간의 시작점, 두 번째 열은 구간의 종점, 세 번째 열부터는 상수항부터 오름차순으로 계수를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pline 행렬은 이와 같이 구간의 시작과 마지막 그리고 계수들로 이루어지겠죠. 이러한 spline 행렬을 정의한 다음에 함수값을 계산하거나 그림을 그리고 또는 미분과 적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를 직선으로 연결하는 부분 구간 다항식으로 처리해 보겠습니다. X 데이터가 있고요. 종속 변수 Y 데이터 값이 있습니다. 두 개의 벡터를 이용해서 spline 1, 즉 직선을 이용하는 spline을 구합니다. 그러면 spline 행렬은 구간의 시작과 끝이 있고요. 상수항과 1차항 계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구간 1부터 2까지 1차식은 1 더하기 2x고요. 두 번째는 구간 2부터 4까지고요. 1차식은 상수항 6 마이너스 0.5x가 되죠. 이와 같은 spline 행렬을 표준화시키면 그림을 그리기가 쉽습니다. P행렬이 spline 행렬이므로 p.spline plot을 하면 직선을 연결해서 그림을 그리겠죠. 그리고 spline 행렬에 값을 대입하면 해당하는 구간을 찾아서 함수값을 계산합니다. 벡터를 집어넣으면 벡터 함수값이 나오겠죠.
함수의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적분을 하게 되면 이 아래의 면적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Spline 행렬에 spline integration 하면 Q 매트릭스는 2차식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주어진 구간에서 전부 적분하는 값이 나옵니다. 다음 구간에서는 앞에서의 면적에 새로운 구간의 적분을 계산합니다. 정적분인 경우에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B값에서 A값을 빼내면 되겠죠. 이번에는 3차 다항식을 이용한 부분 구간 다항식, 보통 spline이라고 하죠. 이것도 가능합니다. 4개의 X점이 있고요. 대응하는 함수값 4개가 있습니다. 2개의 벡터를 이용해서 spline을 구하면요, 3차 다항식을 구합니다. 주어진 구간에서 3차 다항식의 계수가 주어지죠. 이것을 이용해서 이 구간에서 다항식의 계수들이 주어져 있고요. 이것을 그림을 그리면 이와 같이 됩니다. 부분적인 3차 다항식으로 연결된 함수를 적분할 수도 있고요. Spline 행렬을 적분한 것을 그림을 그린 것이고요. Spline 행렬을 미분한 것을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수치해석 48번 강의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